자, 이번에는 나만의 책 만들기 팝업 동시 프로젝트 이십삼 번에 있는 한글 비책과 동그라미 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글 비책은 펼쳤을 때 비 모양의 비읍자 모양이 튀어나오고 어, 모음이 이렇게 열리는 문의 형태로 모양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동그라미 책은 위와 아래쪽에 아래로 내리고 위로 올려지는 반원이 오려져 있는 형태입니다. 자, 이 형태 안에 어떻게 재미난 것들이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같이 만들어 볼 것입니다. 자, 한글 비책은 비읍으로 튀어나오는 것을 보고 어떤 모양이 떠오를까 생각을 해서 할 수도 있고, 비라는 글자와 연결된 언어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비자를 가지고 우선 어떤 모양을 한번 그려볼 수 있을 것입니다. 비자가 잘 보여지도록 할 수도 있고, 비자와 관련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. 자, 한글 자음이 튀어나오는 형태는 그 해당되는 자음과 연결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비라고 적어놓고 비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이미지를 그림으로 그려놓고 그거와 관련된 글을 쓰거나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레이아웃으로 그림 자리와 글 자리를 해 놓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놓고 아래쪽에 비와 비가 오는 날의 어떤 모습에 대해서 시를 쓰거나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입니다. 역시 이 책도 마찬가지로 앞면을 완성했다면 미처 다 못한 더 다른 이야기가 있다면 뒷면을 채울 수도 있고, 비와 관련된 다양한 언어들, 비의 종류, 이슬비, 보슬비 이런 어떤 비의 종류를 적을 수도 있고, 비와 관련된 모든 언어 활동을 뒤에 확장해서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위로 아래로 반쯤 오려진 원을 갖고 어떤 형태를 할 수 있을까요? 먼저 겉에 오려진 형태에 맞게 첫 번째 이미지가 되어지는 어떤 그림을 그려줍니다. 위에 원과 아래 원이 잘 연결되도록 하는 형태입니다.
어, 사례로 나온 그 머니머니와 공룡마을에 있는 이 책에는 아이들이 내 몸속에 있는 것들을 갖고 지은 동시를 이런 그림으로 표현한 것이 어, 나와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앉아있는 친구의 문이 머리에 내리면 뒤에는 어떤 모습이 또 들어갈 수 있을까요? 자, 이렇게 보여지고 그려질 수 있습니다. 자, 아래쪽 위를 열면 또 그 밖에 있는 그림과 뭔가 연결되도록 이렇게 이미지를 하나 그릴 수 있습니다. 자, 어떤 것이 될지 좀 궁금하겠지만 이렇게 아, 바깥의 그림과 문을 열었을 때 어떤 그림이 연결되도록 해본다 라고만 생각하고 이미지를 떠올리면 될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앞에는 앉아있는 소년의 모습이었다면 뒤에는 전혀 다른 모습을 현재 그려진 것과 연결되도록 하면 더 재미있는 상상력이 발휘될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앉아있는 소년과 열면 소녀가 되는 것과 관련된 동시를 쓰거나 이야기를 만들어 보면 훨씬 더 많은 이야기가 나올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완성된 책입니다. 이거는 비와 관련돼서 어, 이야기를 연결할 수도 있고 또 가운데를 오려서 각각의 책으로도 이야기가 완성될 수 있는 것을 먼저 정한 뒤에 이렇게 해나가야 될 것입니다. 자, 이런 비와 모습을 가지고 만들었으면 두 가지를 연결한 책을 만들었다면 그거에 관련된 제목을 어떻게 할 것인지 어, 제목 자리와 작가 그리고 출판사 이름을 적어서 책을 완성하면 될 것입니다. 자, 이 이미지도 어렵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다른 책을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B자를 갖고 내 친구 빅이라는 그 친구를 소개한 형태가 됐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그 빅이라는 곰 친구의 모습, 너구리의 모습, 뭐 이렇게 모양이 또 열면 다시 새로운 모양이 나오는 형태가 그려져 있습니다. 자, 한번 이렇게 내 친구 빅을 모양을 달리 되는 걸 그렸고요. 자, 이번에는 두 권의 책을 각각 오렸습니다. 그래서 이거, 이번에는 비읍을 가지고 음, 내 동생 뱃속에는 작은 풍선이 있어요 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어, 지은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책은 어, 내가 좋아하는 악기에 대한 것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첼로 그림처럼 되어져 있지만 열어보면 피아노 모양이 되어져 있고, 그 다음에 또 다른 악기 호른이 이렇게 나오는 특별한 그림이 된 것입니다. 한번 열어볼까요? 그럼 이 책의 뒷면에는 이렇게 어, 개구리들이 합창하는 이런 그림도 연결돼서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앞면과 문이 열리는 뒷면, 그리고 전체가 열리는 또 다른 면을 연결해서 어, 재미있는 한글 비책과 동그라미 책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